안녕하세요, 러운동입니다. 많은 분들이 제가 도복으로 운동하는 영상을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수업을 먼저 촬영을 할까 했었는데 촬영보다 지난번에 오픈 매트에서 남았던 영상이 있어가지고 한번 올려봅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노기 오픈 mat 10라운드, 그 다음에 도복 오픈 mat 10라운드에서 이제 노기 끝나고 관장님이랑 했던 도복 스파링을 한번 올려봅니다. 여기서 포지션이 한번 잘못 잡혀가지고 그대로 spider guard로 패스를 막아내려고 합니다만 실패하고, 지금 제 표정을 보시면 알겠지만 저 팔 하나만으로도 그냥 목이 눌리면 탭이 나올 것처럼 엄청 아픕니다. 탈출을 하려고 하지만 실패를 하고, arm triangle 걸릴 것 같았지만 제가 일단 방어를 했는데 저거를 되게 오랜만에 걸렸는데 이게 telephone lock이라 그래가지고 전화하는 모양으로 이제 팔꿈치가 공격이 되는 건데 되게 오랜만에 걸렸습니다. 다시 시작. 잘 안되니까 이제 제 장기를 살려서 라펠을 잡아서 가드로 내려갔습니다. Sweep을 성공하나 했는데 실패. 삼각 시도. 잡히나 했지만 잡히지 않았고 오모플라타로 전환. 다시 탈출. 여기서 다시 백을 잡힙니다. 할 때마다 생각하는 거지만 정말 한번 좋은 포지션을 내줬다 하면은 탈출하기가 정말 힘들어요. 전 여기 뒤에서 라펠을 꺼내오고 있는지 몰랐어요. 근데 뭔가 부시럭거리길래 잘 몰랐는데 암바만 계속 방어를 하고 있었거든요. 다시 보시면 라펠을 꺼내가지고 제 목 밑으로 끼워넣습니다. 그 다음에 암바를 거는 것처럼 하다가 라펠을 잡고 choke 걸렸습니다. 다시 라펠 가드로 첫 번째 라운드 끝. 다시 두 번째 라운드 시작. 저도 이제 유도 경력이 있어서 잠깐 스탠딩을 할까 하다가 그냥 제가 잘하는 가드하는 게 제일 낫다고 생각해서 밑으로 내려갔습니다. Estima lock을 계속 노리려고 하시는데 요거 제가 라펠 가드를 할 때마다 Estima lock에 되게 많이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대비가 되어 있는 편입니다.
일어나서 sweep. 네, sweep을 당했으면은 바로 돌려주려고 하시겠죠. S를 당할 것 같으니까 라펠을 빼서 어깨를 밀어서 라펠을 밟고 무릎을 집어넣습니다. 이날 20라운드 정도 이게 총 스파링을 했는데 20라운드를 다 한 사람은 아마 저랑 레오니드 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지금도 보이지만 지금 사람 몇 명 안 남았죠. 이게 지금 노기 10라운드를 하고 난 직후라 가지고 웬만한 사람들은 다 집에 갔어요. ST마락 방어하고 돌아서 나옵니다. 다시 여기서 sweep 점수를 땄지만 다시 sweep. X가드에서 50대 50으로 전환. 이 안 돼서 역시 탈출. 델라이바 가드에서 살짝 띄워서 X가드를 넣으려 그러지만 알고 있죠. 무릎을 띄워주지 않습니다. 베이스가 정말 좋아요. 레슬링 베이스다 보니까. 저는 타이밍을 봐서 이렇게 sweep을 하려고 노리고 있었거든요. 근데 좀 틈이 안 나오더라고요. sweep을 하려고 하지만 바로 knee bar 카운트. 저 knee bar가 레오니드가 개발한 거래요. 이제 겨드랑이에 낀 채로 있어가지고 제가 모르고 있다가 바로 걸렸어요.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던 저의 도복 스파링 영상입니다. 지난주 토요일날 이 오픈 매트을 했었는데요. 내일도 또 똑같이 20라운드 스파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또 많은 영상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